버크셔 해서웨이의 축소판으로 통하는 그레이엄 홀딩스가 부분의 합이 전체보다 크다는 의견이 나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업체의 각 자산과 자회사의 가치를 합산한 값이 육십칠억 달러로 집계되며 현재 시가총액 사십일억 팔천만 달러를 크게 상회한다는 주장입니다. 국내 서학 개미들 사이에 이렇다 할 인지도를 얻지 못한 그레이엄 홀딩스가 기업 분할에 나설 가능성이 낮지만 시가총액이 부분들의 합에 근접할 것으로 예상하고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이 적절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레이엄 홀딩스가 투자자들에게 낯선 이름이지만 미국 유력 일간지 워싱턴 포스트 컴퍼니가 업체의 전신이었습니다. 업체는 이천십삼 년 워싱턴 포스트 신문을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에게 이억 오천만 달러에 매각했고 이후 사명을 가족의 이름을 붙여 변경했습니다. 현재까지 의결권이 있는 우선주로 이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한 그레이엄 일가는 장기간에 걸쳐 경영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캐서린 그레이엄은 전 워싱턴 포스트 컴퍼니 시절부터 전설적인 경영자로 평가받았습니다. 캐서린 그레이엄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워렌 버핏과 친분을 맺으면서 버크셔와도 깊은 인연을 갖게 됐습니다. 그레이엄 홀딩스가 버크셔 축소판으로 불리는 데는 지주회사를 중심으로 광범위한 분야의 사업체를 거느린 비즈니스 구조가 닮았을 뿐 아니라 캐서린과 버핏의 관계가 배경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레이엄 홀딩스는 교육사업에 주력하는 캐플런과 티비 방송국, 헬스케어, 여덟 개 자동차 딜러십 등 다양한 자회사를 거느린 지주회사입니다. 워싱턴 포스트 매각 후 신문사에서 버크셔처럼 다각화된 투자회사로 변신한 셈입니다. 그레이엄 일가는 지주회사 지분을 손에 쥐고 이들 사업체의 경영을 주도합니다. 자회사에는 액자 제조회사를 포함한 다수의 제조업체와 백악관 근처 유서 깊은 레스토랑 올드 에비트 그릴을 포함한 워싱턴 디씨 지역의 지역 외식업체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각화된 사업 포트폴리오뿐 아니라 대규모 현금 자산과 투자 자산을 보유했다는 점도 버크셔와 닮은 꼴입니다. 그레이엄 홀딩스를 재무적으로 분석하기란 간단치 않습니다. 분기별 재무제표가 복잡한 데다 특수 요인들이 상당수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노련한 투자가들은 주가 상승 여지가 높은 저평가 종목이라고 평가합니다. 메디슨 애비뉴 파트너스는 그레이엄 홀딩스의 사업 및 재무 구조가 복잡하기 때문에 이른바 부분합 분석으로 평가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주장합니다. 이를 기준으로 할 때 업체의 주가가 상당폭 저평가돼 있다는 의견입니다. 부분들을 합산하는 형태로 가치를 평가할 때 그레이엄 홀딩스의 자산 가치가 주당 천오백 달러에 이른다는 판단입니다. 전체 회사 가치는 육십구억 달러로 집계됩니다. 팔월 칠일 종가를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사십이억 달러를 미달하는 밑돌았고 이십칠억 달러가량 저평가된 셈입니다.
대차대조표도 견고합니다. 그레이엄 홀딩스가 보유한 현금 및 투자 자산은 십일억 달러를 웃돕니다. 이 가운데 버크셔 주식이 육억 달러에 이릅니다. 부채 규모는 약 팔억 달러입니다. 현금과 투자 자산으로 부채를 충분히 갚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티모시 오쇼니시 최고 경영자는 강력한 대차대조표를 유지하면서 현금 흐름을 확대하고 주식수를 줄이는 데 궁극적인 목표를 둔다고 밝혔습니다. 좋은 사업을 보유하고 있고 주주들을 위해 자본을 복리로 늘린다는 복안입니다.